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칭 낚시왕 대니입니다. 와, 오늘 너무 춥다. 너무 추워. 입이 얼었어, 입이. 자, 오늘도 역시 저는 배스를 만나기 위해서 어, 아침 여덟 시입니다. 여덟 시. 이 아는 분의 또 따뜻한 물 포인트를 또 어, 소개를 받아가지고 지금 배스를 만나보려고 낚시를 가려고 합니다. 이 주위에서 어, 낚시하시는 분들이 겨울에 웬만하면은 배스 낚시는 안 하는 게 아, 정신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 괜찮습니다. 저는 원래 정신 건강이 안 좋으니까 아, 오늘도 배스를 만나기 위해서 한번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춥다. 야, 영하 구 도 찍히네요. 영하 구 도. 자, 오늘은 하루 왼종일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서 몸이 언제까지 버틸지는 모르겠지만은 마음 먹고 지금 어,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제가 베이트대 하나 그리고 이제 스피닝대 하나 총 두 대로 지금 운용을 할 예정이고요. 기존에 계속 낚시를 하면서 느낀 건데 채비 바꾸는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가벼운 채비 스피닝대 그리고 이제 무거운 채비 그 다음에 이제 베이트대 이렇게 해서 두 대로 운영을 할 거고요. 저희 집에서 두 시간 거리에 위치한 지금 포인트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물이 유입되는 포인트고요. 원래는 전라도 지역을 내려가려고 했습니다. 전라도 지역을 내려가려고 했는데 아, 시간도 시간이고 아, 거리가 꽤 멀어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 왕복 네 시간이죠. 네, 저희 용인에서 이제 아랫 지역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는데 일단은 기대가 됩니다. 정말로 오랜만에 어제 밤을 조금 설쳤어요. 예, 낚시할 생각에 채비는 무엇을 써야 되고 아, 내가 어떻게 운용을 해야 진짜 배스를 만날 수 있을지에 대한 아, 생각을 하다가 잠이 너무 안 와서 와인을 아, 몇 잔 먹고 잤더니 얼굴이 좀 부었네요. 낚시 영상 업로드 할 때마다 어, 현재 이제 조회수가 조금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처음 뵙는 분들께서 응원의 댓글을 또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저같이 초보자분들도 댓글을 좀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 예, 열심히 낚시해서 정말 멋진 영상으로 어, 꼭 보답을 해드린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네요.
현재 한 두 시간에 걸쳐서 어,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열 시 십이 분. 네. 그래도 어, 해가 조금 뜨니까는 어, 날씨 하기에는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핫팩 샀지 않습니까? 아, 손이 시려우니까 핫팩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이트 때 다이소 스피닝 두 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맘먹고 낚시하려고 웜도 많이 챙겨왔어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지금 바람이 안 불어서 정말 아, 다행인 것 같아요. 진짜 바람 불었으면은 체감 온도가 더 떨어질 것 같은데 해가 뜨면서 그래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로 이 낚시 채비하는 시간이 너무 설레요. 미칠 것 같아. 제가 공연을 하지 않습니까? 공연하기 전에 무대 위에 올라가는 것보다 더 설레입니다. 자, 이곳 포인트는요, 어, 따뜻한 물 유입이 되는 곳이라고 하고요. 어, 이제 덩어리가 나오는 곳은 아니고, 어, 잔챙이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지금 오른쪽에 화면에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지만은, 아, 지금, 아, 물에서 연기가 올라오고 있죠. 따뜻한 물이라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보시면 이제 따뜻한 물이 유입이 되고 물이 그리 깊지 않습니다. 이게 성인 한 종아리 정도 오는, 아, 곳인데, 첫 번째 다이소 낚싯대로 한번 천천히 오늘은 여유 있게 재밌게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날씨가 춥지만 배스의 손맛과 배스 얼굴을 보기 위해서 아, 두 시간이 걸려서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지금 이 다이소 낚싯대는 no sinker로 현재 지금 웜으로 낚시를 하고 있고요. 제 영상 보시면은 이 다이소 낚싯대 처음 사서 리뷰한 또 영상이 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가서 보시면은 또, 아, 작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낚싯대 오천 원, 릴 오천 원에서 합의 만 원입니다. 아, 진짜 바람 안 불어서 다행이다. 진짜 바람 안 불어서 다행이야. 와, 초리대에 살얼음이, 초리대 살얼음이 끼네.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초리대에 살얼음이, 와, 얼음 얼음 보이세요? 야, 얼음. 점점 구독자분들은 늘어가고 달리는 댓글 수도 많고 응원의 댓글 수도 많고 그 응원에 힘입어서 좀 이렇게 낚시를 해서 또 딱 잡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실 텐데, 되게 여기 낚시 포인트가 묘한 기분을 주네요. 물안개가 이렇게 또 있으니까. 아니 내가 가는 데만 입질이 없나 봐. 아, 나 진짜. 지금 저쪽에 낚시하시는 한 분 계시네요. 그죠? 루어 하시는 것 같은데. 아, 포인트는 기가 막히죠? 메탈 바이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셨어요?
네?
많이 잡으셨어요?
예, 입질은 들어오는데 애들이 못 먹네요.
네. 아, 못 먹어요?
예.
여기 자주 오세요?
아니요.
아, 그래요? 저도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포인트를 딱 알고 계시는데?
저요?
네.
작년에 좀 와봤어요. 작년에.
작년에요?
예.
채비 뭐 쓰세요?
프리리그 쓰고 있어요.
프리리그요? 지금 시간이 이제 열두 시 돼갑니다. 열두 시. 한 이제 두 시간 가까이 낚시를 했는데 일단 여기는 수심이 조금 너무 얕습니다. 그래서 어, 장타를 쳐야 되는데 지금 메탈 바이브를 조금 사용을 해봤거든요. 딱히 뭔가 입질이 들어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정 안 되면 다른 포인트로 제가 직접 한번 또 찾아서 이동을 해서 낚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천삼백 원입니다.
안녕. 아, 진짜로 지금 날씨 추운 거를 떠나서 아, 지금 밥도 안 먹고 진짜 빵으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아, 이동을 하다 보니까 대청호까지 왔습니다. 아까 첫 번째 포인트는 이제 세종에 위치한 포인트였고, 그 다음에 아, 계속 찾아 찾아 지금 대청호까지 왔어요. 대청호까지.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인데 한 두 시면 도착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 대청호가 또 지금 이 낙금 지역이 또 있고 낚시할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낚시하실 때 잘 알아보고 하셔야 어, 과태료가 삼백만 원입니다. 삼백만 원. 네, 삼백만 원. 여러분들 잘 확인을 하셔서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왕 온 거 빨리 이동을 해서 포인트 잡고 그리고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시 반입니다. 네 시 반. 오늘 아침 여덟 시에 나와서 지금까지 낚시를 했는데, 어, 정말 낚시랑 저랑 안 맞나 봐요. 아니면은 어신이 저를 별로 안 좋아한다던가, 아니면 날씨가 정말 추워서 어, 정말 배스 낚시는 겨울철에 하기 힘든 어, 낚시이거나, 그 중에 뭐 하나겠죠? 오늘 하루 정말 일정 다 빼고 마음 먹고 더 추워지기 전에 낚시를 와봤는데, 처음에 세종 쪽에서 낚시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대청호에서 낚시를 끝냈습니다. 정말 마음 같아서는 더 하고 싶은데 일단 제가 갖고 있는 낚시 지식으로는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겨울에 배스 만나기 너무 어려운 것 같고, 아, 일단 배스 공부를, 배스 루어 낚시 공부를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도 진짜 배스한테 완패를 당했네요. 완패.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많이 기대하실 텐데, 일단은 뭐 영상 보시다시피 대청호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 입질 하나 못 받았습니다. 오늘 정말 입질 하나 못 받았어요. 오늘 하루 종일. 혹시 이 영상을 우리 배스 낚시 고수 선배님들이 보고 계시다면 댓글로 조언에 좀 말씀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시즌에 어떻게 하면 저 같은 초보들이 어, 작은 손맛, 아, 작은 입질이라도 받을 수 있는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충청권까지 내려왔는데 어, 큰 소득은 없네요. 하지만 못 잡아도 정말 낚시는 재밌게 했습니다. 어, 갖고 왔던 채비를 다 한 번씩 사용을 해보았고요. 어, 정말 오늘 많이 추운데 정말 낚시 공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뭐 처음부터, 어, 처음부터 낚시 잘하면은 정말 그 사람은 뭔가 천재성이 있는 거겠죠, 낚시.
음, 하지만 현실은 이렇다라는 거. 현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실. 낚시, 배스낚시 초보자의 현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아, 오늘 점심도 안 먹고 진짜 빵 그리고 커피로 간단히 때우고서는 낚시를 했는데 결과가 아, 안타깝긴 하지만 추운 날씨에 재밌게 낚시를 했고요. 아쉽지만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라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추후에 제가 낚시하는데 더 힘을 내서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는 낚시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